오늘은 어제 영상 못 보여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빨리 돌아왔어요. 가지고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사촌 언니랑 고래했습니다. 저는요, 막 뭐지? 저는 귀여운 OPP랑 뭐 다양하게 사촌 언니한테 줬고요. 사촌 언니는 이렇게 줬습니다. 뭐가 많나요? 한 개씩 깡! Let's go! 그 사촌 언니는 원래 이 통만 주는 건데 이렇게 덤까지 줬어요. 아주 저도 덤까지 줬답니다. 첫 번째. 짜잔. 이거는 언니가 덤으로 준 것 같아. 아! 여러분, 기쁜 소식 알려드릴까요? 저한테는 기쁩니다. 뭐냐면 제가 그 아이브 신곡 앨범 계속 엄마한테 쫄르다가 쫄르다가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엄마가 그 사촌 언니도 샀다라고 말하니까 아 그래? 근데 제가 제 생일 7월이에요. 아주 7월까지만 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안 된다고 하다가 그 사촌 언니도 샀다고 하니까 된다고 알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가지고 너무 기뻤다는 사실. 제가 파스가 없었는데 이렇게 준 거 너무 고마워 언니. 홀더. 내일 누구 결혼식 갑니다. 와우! <laughs> 이런 느낌으로 뽀뽀하는 느낌입니다. 홀더 예쁘죠? 땅! 짜잔! 하자 체크도 너무 잘 돼요. 네. 그래가지고 앨범을 그런 네 세트 아시죠? 그걸로 구매를 엄마가 해줬습니다. 그게 5만 얼마더라고요. 너 안 사줄까봐 걱정했는데 엄마가 사주신대요. 가지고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러분과 영상 찍으면서 기다려볼게요.
제발 레이 나오기를 바랄게. 레이 나오면 좋겠다. 저만 못 사서 속상했는데 저 일본 사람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속상했는데 저도 그렇게 산다니까 너무 기뻐요. <laughs> 너무 기쁜 거 있죠? 근데 이 레이가 너무 예뻐요. 아, 여러분 안 보여. 저 카메라가 막 움직여서 안 보이는지 몰랐어. 짜잔. 그리고 이사 언니가 자기 아끼는 것만 넣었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언제 들어오면 깡을 바로 신행해보겠습니다. 아, 있잖아요. 너무 아쉬운 점이 계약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0 며칠 남았는데 저는 리즈? 아, 리즈 아닌 것 같잖아요. 아, 이거 공개 안 했다. 아, 저 손톱 네일 했어요. 어때요? 뿌이. 밴드 제가 잘 쓰는 편이에요. 아! 슬라이더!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비싸서 못 샀어요. 그리고 안 팔았어요. 계속 품절되고 했는데 구했습니다! 와우! 여기다 포카 넣어질까? 또 집니다. 다는 내 꺼낼 때 약간 아쉬워요. 저는 뭐 낼까요? 고민 중. 아! 생각났어요. 짜잔! 인덱스 어때요? 인덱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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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서. 아! 제가 원래는 70명이었는데 한 명 더, 아니 3명 더 올렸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어떡해. 아유, 저 그때 폴짝폴짝 뛰었어요. 어떡해. 아! 100만 가자! 아, 100만이래. 100명 가자! 저 1000명 아니어도 100명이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뭐 넣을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 다음에 탑로더 한 개. 탑로더 넣을까? 탑로더? 탑로더 괜찮죠? 탑로더. 큰 탑로더, 아, 작은 탑로더 넣어볼게요. 아, 안 들어가요. 흰구. 막 책상 정리해주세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책상 해주세요 이런 댓글 있으면 저도 해볼게요. 슬리브 넣을까요? 슬리브. 네. 전 이런 슬리브 안 넣을래요. 깨지 않네. 탭. 슬리브 좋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오! 슬리브 괜찮을 것 같아요. 슬리브 바로 넣자. 자, 막 이런 것도 있거든요. 이거 느낌도 있어. 이거 아무거나. 없고. 너무 신났어.
신나! 아구! 떨어질 뻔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요, 여기다가 넣을까요? 오, 딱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완전 좋아. 다 같이 정리해볼게요. Let's go. 이거는 여기. 여러분, 여러분. 저 다음 콘센트는 뭐 해볼까요? 고민, 고민. 아! 그거 깡 해야죠. 그쵸? 앨범 깡 해야죠. 근데 제 유행이 조금 약간 지난 것 같은데 그래도 전 해볼게요. 많이 많이 봐주세요. 유행 지났다고 안 보기 없어요. 알겠죠? 많이 많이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딱 12개 줬어요. 너무 많다. 제가 이거는 다른 데에다가 보관해 볼게요. 제가요, 여기는 그냥 넣는 데인데 안 들어가요. 유유. 아, 여기! 여기 맨 밑에 소중한 거니까 잘 쓰면 돼요. 쓰긴 쓸 건데 별로 안 쓸 거예요. 너무 예쁘지 않나?
정리, 정리, 정리 재밌어. 제가 제 얼굴은 못 나니까 이런 느낌. 귀염 아니고요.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그냥 내는 겁니다. 오해하지 말아요. 세 개. 소리 너무 좋아요. 다음에 소리가 완전 좋아. 저 1000 되면 이벤트도 진행할 겁니다. 또 말해주는 거예요. 이벤트 받고 싶으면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그래야지 이벤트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짜잔! 원영이가 왔네요. 제가 또 판스가 없습니다. 나 있는데 왜? 이거 내가 준 거 아닌가? 우리 언니 나한테 다시 줬지? 이상하네. 판도통, 마멜통.
짜잔! 와, 안 까져. 어. 우와, 예쁘다. 오! 세리아통 잘 됐다. 이거 꾸며볼게요. Let's go. 지금 당장 꾸며볼게요. 조금만 여기. 아, 거꾸로인가? 집 나가려고 해요. 여기까지 잘라볼게요. 가위 사용할 땐 조심조심 하세요. 저 손 다쳤답니다. 꾸룩. 오, 꽤 잘 됐는데요? 옆에 꾸며야 하나? 옆에 안 꾸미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런데 막 붙여드릴게요. 어떤 걸 붙여야 하나? 오, 이런 거 예쁘다, 이런 거. 귀엽, 귀엽. 저 왜 붙일 때는 신중하게 붙여. 똑같은 그림. 꽃. 짜잔. 어때요? 그리고 구슬, 진주. 예쁘고 이런 느낌. 너무 예뻐. 다 어떻게 정리해야지? 정리해볼게요. 아, 언니. 그 언니가 준 선물깡 너무 예뻤어. 사랑해, 언니. 입덕하고 싶어. 아, 마지막으로 꾸밀 거. 귀엽다, 이거. 해피, 해피, 해피. 이거는 튀어나오게 이거도 짜잔! 어때요? 좀 예쁘죠?
잘 정리해야 한다. 와우. 여기다가 넣어볼까요? 이런 거 너무 귀엽죠. 가지고 내일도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아, 이거 까고 갈까요? 이 영상 조금 긴데 다 보시는 사람들 너무 감사합니다. 얘는 얘도 슬리브. 저는 영상 끄고 바로 씻을 거예요. 아, 오늘 하루도 화려하고 재미있게 보내셨나요? 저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오늘 학원에서 파티도 하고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월요일날 또 학원을 가야 한다는 사실. 으악.
내일 봐요. 안녕.